아니, 매튜 이거 제일 잘 넣네.
어, 원딜은 뭐, 그냥 숟가락이지.
야, 잘 넣네.
나만 믿어. 어, 오빠 믿어. 호순아. <laughs> 아, 왜 그렇게 죽상이야, 갑자기?
다음 판 딜량 내기 go go?
아니, 나 못 넘어. 진 같은 거 하면 평소에.
아, 딜량 내기 아니, 씨발, 망령이 새끼라고 할 뻔! 아, 어차피 나도 올릴 건데, 뭐, 그랜드마스터로. 이 아이디 뭐, 그랜드마스터 갈 건데.
음, 음, 그치.
난 지난다.
어,
요즘 돌풍진이 또 좋아가지고. 아, 피오라 하게?
마오카이 해줘?
아니야, 아트 상대로 피오라 좋아?
좋으니까 그냥 마오카이 할게.
아니, 그냥 잘하는 거여도 돼. 상관없어.
하는 거 당연히 마오카이 잘하지. 얘 마오카이 하라고 이거 은근히 압박 주네.
아, 진짜 이 형이!
아,
아, 말 섭섭하게 하네. 아니, 아까 그 매튜랑 그 둘이서 오붓하게 가슴 운동 이제 싸 잡아 당겼거든.
울짖마 몇 초면 패 죽일 수 있나요?
그것 때문에 내가 잠에 들었어. 방송을 하지 못하고.
뭘 몇 초만 패 죽여. 천 감사합니다. 좋았다. 더블 야스 했습니다. 서로 가슴 만져줬습니다. 이 매튜가 은큼하게 내 가슴을 한쪽을 그냥 쥐어 짜버렸어, 그냥.
이제 팩트인 게 두렵다. 이제 네가 짜라 그랬잖아. 두렵네.
요즘 솔랭 기준 원딜 뭐가 제일 좋냐? 진쌈이라? 진쌈이라 1tier. 야, 가보자요.
음,
<laughs> 울짖마 이러는데? 아, 퍽!
나이스. 아, 잠시만. 그 top 지금 020인데? 잘못 본 건가? <laughs> 진짜 울짖마 형이에요.
니달리가 너무 쓰레기야.
왜?
나 지금 니달리가 지가 잘못해놓고 나한테 뭐라 그래서 멘탈 터졌어.
안 돼, 안 돼! 그 멘탈 잡아. 이기자, 우리.
아, 씨발, 족같아, 그냥.
아, 안 돼! 아, 멘탈 잡아.
아따기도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왜 계속 채팅을 치는 거야?
눈 온다, 눈 온다.
존나 못하면서.
내가 캐리한다. 내가 캐리한다! 나 곽동훈이 캐리한다.
어우, 씨발! 아! 아, 끝냈어. 정글이 날 끝내버렸어.
와, 존나 못한다, 진짜, 씨발! 와, 진짜 존나 못한다, 진짜. 와, 씨발. 와, 진짜 존나 못한다, 팀원들, 진짜. 와!
아, 하하하. 아, 아. 진짜 질 수가 없는데, 손가락, 발가락을 해서, 씨발, 진짜. 어떻게 갱을 오는 걸로 같은 팀 top을 죽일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런 대단한 능력자가 있지?
아,
씨발, 어떻게 해야 이게 가능하냐?
아니야, 아니야, 진정해. 매트 이길 수 있을 거야. 매트 이길 수 있어. 매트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그 멘탈 잡아.
알겠어, 알겠어.
이길 수 있어. 매트, 우리 아까 가슴 운동했던 거보다 덜 힘들어, 이거는. 우리 아까 가슴 운동했던 걸 생각해. Fucking, fucking chest? 어? 아까 그 벤치프레스 힘들었잖아, 우리.
아, 왜 니가 처먹어! <laughs> 진짜.
아니야, 매트, 우리 아까 펌핑된 그 기분을 생각해. 서로 가슴 빨아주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서로의 가슴을 체크하면서 만져줬습니다. 라고 말함. 아, 라고 말할 뻔.
아군이 당했습니다.
행.
매튜 잘해봐요. 아, 멘탈 긁네, 저 친구가. 어? 멘탈 긁지 마라, 누누야.
아, 오지 마, 니달리! <laughs>
<laughs> 씨발. 아, 나 씨발 왜 이렇게 못하냐? 어, 접나? 오!
아, 그러니까, 씨발, 니달리가 안 오면 그냥 이렇게 되는데, 어? 왜 와서 그거를 망치냐고. 나 혼자서 잘할 수 있구만. 어? 아니, 씨발, 킬을 이렇게 따는데, 내가 솔kill 따는데, 이 씨발, 쓰레기 같은 새끼가 나한테, 내 망쳐놓고 나한테 내 탓을 하고 있어.
아니야, 매튜 탓 아니야. 매튜 탓 아니야. 매튜 탓 아니야. 누구야, 누구 어떤 새끼가 우리 민동 건드렸어. 애기 민동. 행. 어, 씨발. 아, 씨발, 누누 개 같은 새끼야. 어.
아, 뒤졌다?
아, 깜짝아. 어, 그 니달리 잘하는데?
아니야. 저거 그냥 진짜 top에서 다 주워 먹었어. 내 킬. 그냥 내가 먹을 수 있는 거 그냥 지가 다 주워 처먹었어.
그래?
어, 지가 킬 다 먹었어, top에서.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씨발년.
그 니달리가 잘못했네. 어, 싸가지 없는 놈 저거, 어?
오, 솔킬. 이야. 찌리네, 얘.
이지, 이지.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아이, 먹지 마라.
나 가고 있거든.
가자, 가자.
유치원 안 간다고 패스네.
어? 레오나 레전드.
유치원생 달래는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야, 아트록스를 죽일 수 있니?
어.
야, 압도적인 top 차이로 캐리했다, 이거는.
아유, 그래? 화이팅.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매튜 캐리! 이거 매튜 아니었으면 못 이겼어. 애들아, 억까지 말라고, 씨벌놈들아.
아니, 다른 top 솔로였으면 니달리가 다이브 실패해놓고 내 탓하는 순간 그냥 바로 오픈 때렸지, 씨발.
아, 그치.
어? 아, 솔kill 땄다니까? 6kill 먹은 아트록스 상대로?
그치. 그니까, 존나 잘했지.
어? 반박 불가인데.
이거 민동 아니었으면 졌다.
할 말은 많지만 사회생활 말레 코뚱잉.
맞지.
아, 사일러스가 이런데, 이거 씨벌, 이거 어떻게 이기나. 역시 울짖마 나이스. 매튜 때문에 이겼죠.
명이 줄래가 없어서 그냥 서포 줬다. 이제.
매튜 드릴게요. 나이스. 이거지, 매튜.
응.
좋았다.
가자. 올라가자고.
올라가야지.
아.
울진 마에게 역겨운 버스 충가금벨 5,000원.
그 예정으로 그만 찍게. 본캐 버리고.
이거 좀 그만 좀 연승하려고 이제 안 지고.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았다. 아니, 매튜 이거 제일 잘 넣네. 야, 잘 넣네.
원딜은 뭐, 그냥 숟가락이지. 나만 믿어. 오빠 믿어. 코스나. <laughs> <laughs> 아, 왜 그렇게 죽상이야, 갑자기?
다음 판 딜량 내기 go go?
아니, 나 못 넘어. 진 같은 거 하면 평소에.
아, 딜량 내기, 아니, 씨발, 망년이 새끼라고 할 뻔! 아, 장난입니다. 아, 장난입니다.
코뚱잉님 코뚱이님.
어.
울짖마가 역겹다면 몰래 턱을 두 번 들어주세요.
아니, 뭘 werewolf야. 아니, 다음 판 딜량 내기 한 판 할까?
할까?
한번 하자. 아, 이따가 뭐.
내일 밤 내기 한 판 할까?
아, 밤 내기 하자, 씨발. 아니, 자, 밤 내기 한번 하자. 씨발, 그냥, 이걸.
아, 못 이겨.
아니, 얘기하자고! 씨발!
하자, 하자, 하자.
쫄려? 쫄리면 뒤지시든가.
아, 귀엽네, 그래.
탑 vs 원딜.
보쌈 정식 한 판 가지고 가야겠다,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씨발, 뒤졌어,
<laughs> 에, 그냥 결과가 보여서 그냥 뭐, 나는 맘 편히 하련다.
나는 그냥 좀 솔직히 나 한 손으로 할 생각인데?
나는 그냥 대충, 어? 아, 그냥 나 대충, 어?
나
얘 지금 긴장 잔뜩 하고 있겠지만 나는 지금 아무런 생각도 안 든다는 사실 알고 있니?
한 손에 그 사타구니에 손 집어넣고 그냥, 에, 이러고 있는데?
똥땡이 숟가락놈 자존심도 없이 마오카이랑 딜량 내기를 하네. 크크.
닥치세요. 레오나 일단 밴하자.
황혼의 저뭅니다.
그, 마오카이 좀 밴해줄 수 있나요? <laughs> 아, 장난이고.
아니, 뭔 소리야.
아, 장난, 장난.
게임 지고 싶나? 어?
아니, 장난이지.
지금 마오카이 카미 투툴인데?
장난이지.
뭐, 나도
썬파 가는 탱커들 요새 딜량 보면 다 없어. 안 돼. 그걸 이길 게 바로 코레이븐이지. 코레이븐이 계신 것을 환영한다.
<laughs> 귀엽네.
아, 진짜 오늘 매튜 장작되는 일만 남았어.
나 저 사람 전적 보고 놀랐어. 샤코만 천판 했던데. 어, 나이스? 아, 이거 좀 불공평하지 않냐, 근데 왜 딜량 내기를 한 판에서 너의 말라이너가 트위치 서폿이냐고.
그래! <laughs> 어? 아니, 그게 또 바로 그 망나니의 한계인 거지.
<laughs> 아니, 뭐 망난 양기야.
아, 꼽으면 원딜 하든가! 어?
아, 이거. 아니, 원딜러도 운으로 게임하는 게 증명이 돼버렸네.
아, 꼽으면 원딜 하든가! 아, 하여간 망나니들 또, 어?
어, 씨발, 뭐야, 이거.
씨발, 뭐, 아니, 꼽으면, 원딜 하든가, 뭐, 얼굴은 제일 망나니야, 씨발!
아이, 뭐, 그래.
미친 새끼인가. 가자, 가자, 들어가자. 여기만 지키면 돼, 여기만. 얘 뭐야? 얘 뭐야, 얘? 정상적으로 하는 사람은 세트밖에 없으니까 세트한테 가서 딜량을 올리자.
어!
<laughs> 매트 오기 전에 내가 먹어야 돼, 씨발! 아! 미니언 쳤어, 씨발! 오케이, 오케이. 아, 딜량 좀 줘, 딜량. 응. 응애. 아, 딜량, 그냥 딜량이라도 꽂고 뒤지자. 엥, 엥, 엥! 아, 나이스, 씨발. 응.
이러다가 후반 비비면 내가 딜량이 더 높다니까, 호똥아. 그거는 굉장히 근시안적인 그 발상이야. 어?
아, 후반 안 갈 것 같은데?
나이스.
그래!
얘가 샌드백이야. 얘를 많이 쳐야 돼.
아.
더.
그래!
아, 씨발, 존나 얼렁게 하네, 진짜.
그래!
아, 그냥 운빨로게만 해.
운빨이 아니라 실력이지. 이거 바로,
왜, 어떻게 실력이야, 이게. 나 억울해.
이게 바로, 잠시만. 살려줘. Help me. 살릴 수 있어? 나이스. 이게 바로 엄청난 뇌지컬. 이런 thinking하는 플레이. 정말 좋아요.
거의 샌드백 쳐.
아니, 묘목 깔았어. 묘목으로 딜했어, 나는. 만족해.
아, 내일 뭐 먹지, 씨발.
아,
배가 고픈데.
모르겠다.
아, 맛있네.
Texajarji Buji Janji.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병신아. 라고 할 뻔. 아, 감사합니다.
야, 모르겠다.
꾸꾸루뿅 500원 감사합니다.
억울해, 그냥.
항상, 이 망나니들은 항상 도피처를 생각해야지.
속상해.
원딜러들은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세트 나한테 왔다. 이거 딱 딜량, 어? 딜량 2000 가능. 얘한테서 딜량 3000 가능. 아, 씨발!
<laughs>
아. 아씨, 너무 억울해.
3,000 맞은 것 같은데?
아.
<laughs> 야, 나이스! 영진노! 영진노 나이스! 아, 씨발. 아, 씨발! 아!
아직 모른다, 후반 가면.
아, 에반데? 아, 에바야. 아.
세트 체력 3000, 2000. 진 체력 3000, 오케이. 3000 딱 넣는다.
빨리 다 죽여라. 빨리 다 죽여라. 오케이. 도망가! 요네야, 빨리 때려! 요네야, 빨리 때려!
딜량 1000은 넣었다, 내가 여기서. 아. 세트가 중요하네.
아.
죽나? 오.
세트, 노다지다, 노다지. 아, 때려, 때려, 때려!
아.
아, 세트 일로와! <laughs>
아. 뭐야, 세트. 어? 뭐 있으면, 아, 없네?
정말 달콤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는. 정말 달콤해!
아.
어?
아, 이제 억울하다. 이거 정상적인 게임이었으면 진짜 절대 안 지는데.
그게, 망나니의 한계입니다, 형.
<laughs> 뭐가 한 개야.
망나니의 한계야, 그게.
잠깐만. 간다.
아, 딜 많이 넣었다.
잘 가시고. 아직 늦지 않았어. 여기서 3명을 다 잡아낸다면? 아직 늦지 않았거든? 아직 승부 모른다, 야, 진짜로.
씨발, 에반데, 이거는? 죽어!
와!
인동 죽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도 이기긴 이 판 이기겠지? 진이 AP 갔는데. 설마, 설마.
씨발, 아오니아 신발 썼어.
어? 아니, 진 왜 이렇게 센데?
아, 트위치가 세.
아, 트위치가 센 건가?
트위치가 세.
나이스?
나이스. 달려라. 달려라. 컷. 안 아프죠? 아, 달달합니다. 딜량 달달해요. 아, 딜량 달달합니다.
아이, 씨발. 졌다, 이 판. 좆같다. 응. 좆같.
이리 와라.
죽어라, 그냥. 응. 더러운 숟가락.
와.
약할리한테 저항도 하지 못하고 털리는 꼬라지.
응, 하지만 딜량 이겼다는 점. 변함없는 사실이고요.
이제 진하고 트위치가 AP를 간 판에,
딜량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딜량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어? 진하고 트위치가 말라이너가 이제 트롤을 한 판에서 딜량 1등 했다고 이제 자존심 부리는 거야, 이제.
딜량 이겼죠? 딜량 이겼죠?
너무 좀 그렇지 않나? 너무 추하지 않나?
<laughs> 아, <laughs>
너무 추한데 이거 맞나?
이거 자꾸 도발하는데 도발할 때마다 더 비싼 것으로 가죠. <laughs>
아, 이거 에반데.
아, 내일 뭐 먹지? 아, 소고기가 좀 맛있나? 얘들아, 소고기 야방 킬까, 내일? 라고 할 뻔.
소고기? 에바지. 바로 가고 끝내자. 재미없다. 시시하다.
가비.
아, 이 판하고 진짜 찐막하면 안 되나, 근데?
딜량 차이. 이 울부짖는마오카이 15,000, 드레이븐 36,000. 이게 바로 망나니와 원딜의 차이점이에요.
억울하다. 안 해. 혼자 해. 적팀으로 만나자. 응.
아니, 그 또 왜 삐져? 아니, 왜 삐지는데? 아니, 왜 삐져? 아, 아가 매튜. 아니, 아가 매튜.
나가. 응.
왜?
뜨자, 적팀으로. 응.
아니, <laughs> 아가 매튜 삐지 말라고.
아, 이거 버스 타려고 그래, 마오카이요?
<laughs>
아,
아니, 아가 매튜.
마오카이 버스 타려고 이거, 어? 딜량 조작해놓고.
<laughs>